그냥 밀자 밀자. <laughs> 이거 다이브 쳐보자 다이브. 나 스킬은 다 맞췄거든? 버렸다. 야 버렸다. <laughs> 야미. <laughs> 뭐야 저거. W 없었니? 꼭 끼워. 연계해. 야미. 아 까비. <laughs> 이거 먹으려는 건 좀 양심 없었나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영상이 많이 밀려있어서 나오는데 오래 걸려. 맞으면 안 되는데 이거? 우와, 야 개억까다 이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야 이건 너무 억간데? 강타로 먹으면 못 뺐는데? 야 평케 싫어. 아 강타 오케이. 안돼! 아 못 끌었다. Q부터 갈길 걸 그랬나? 아 이제 딱? 아 잠깐만. 나이스.
전장의 지배자.
꼭 끼워.
학살 중입니다.
아 갈리오 너무 좋아요.
전장의
이런 CC기 있는 애들은 초가스랑 너무 잘 맞아. 하다 게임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에바다. 일각이 안 나와.
더블 킬.
아 이거 제라스 물려가지고. 나 그냥 집 갔다가 텔 타는 게 낫겠다. 제발 제발 제발. 아직 느려. 많이 느려 많이 느려. 한 1600으로 가정. 나 쉔 먹어. 와 이거 언제냐? 좋은데? 나이스!
더블 킬.
죽여 죽여 죽여. 나이스! 붐!
이거 왠지 여기 와드인 것 같아. <laughs> 왠지 여기 와드 있다. 나이스! 이게 올라프지? 궁 아끼고. 아.
아우라키.
어, 펜타? 아, 이거 펜타 안 줘? 아이고. <laughs> 아이고. 아, 이걸 펜타를 안 주네? 이미 다 끝난 게임이야, 임마. 야! 가자! 야미! 붙으면 죽어야지, 원딜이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어? 이제 게임 안 한다, 얘네. 조금만 더 해줘. 그렇지.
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소환사 한 명이
이제 여기 자식아. 나이스. 여기. 나이스. 좋아요. 뭐야? 이거 뭐야? 아. 와. 아니, 애니비아 top에서 이걸 내려왔다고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오, 제발. 여기. 그렇지. 풀 없으면 죽어야지. 우르고 돈다는데? 야야, 깜짝아. 안 죽었다잉. Wow.
저 트리플 킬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Nice.
야, 뒤에! 큰일 났다 이거.
당했습니다.
어, 뭐야. 아, 풀 괜히 썼네.
제압되었습니다.
터뜨렸고, 근데 겁나 아프고. 야! 배치가 너무 빡세. 어? 얘 뭐하냐? 나이스!
적을 처치했습니다.
좋았다. 아니, 곧 사용인데 왜 굳이 바론 쪽으로 가는 거야? 우리가 굳이 바론 하면서 위험을 감수할 필요가 있나? 오!
노력은 인정해주지.
난 괜찮아, 난 괜찮아. 이건 뭘까요? 제발. 아, 안 돼. 아, 진짜.
적을 처치.
아, 너무, 너무 정신적으로 힘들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16이었으면 잡았는데. 다행이다. 나 진짜 이번 판 대치가 너무 빡세서 진짜. 제라스 바루스에 우리도 나름 견제 좀 잘해서 와, 힘들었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GG. 와, 뭐야, 이거 이쁘다. 나 이건 처음 보네.